가장 먼저 알아야 될 점은 침샘의 위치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해당하는 위치에 본인이 잘 만져서 보통 때와는 다른 어떤 움직이는 혹 같은 게 있는지를 찾는 게 그게 1번입니다. 귀밑샘이 한 60% 정도 차지하고요. 한 20% 정도가 턱밑샘이고요. 한 10% 정도가 설하선이고요. 그리고 이제 침샘 중에 이 입안 전체에 소침샘이라고 아주 작은 침샘들이 퍼져 있거든요. 이제 거기서도 이제 종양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. 사실은 지금 알려진 게 없는데요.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침샘암의 원인 자체를 아직은 잘 몰라요. 우리가 알려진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나는 이 침샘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이전에 받았던 경우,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침샘암 발생이 올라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유해 화학물질, 그러니까 암을 유발하는 어떤 화학물질들에 노출이 된 경우에는 또 침샘암이 많이 발생한다는 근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두 가지 말고 다른 거는 확실하게 알려진 게 없어요. 그러니까 확실한 원인을 이제 나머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걸 피해야지만 이제 예방이 되는데, 이제 이런 방법들이 아직은 개발된 게 없어요. 뭐 유해 화학 물질은 뭐 가능하면 이제 우리 몸에 다른 데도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고, 방사선 치료는 뭐 해당 부위는 어쩔 수 없이 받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좀 예방하기가 어렵고, 침샘암에 대한 예방을 하기보다는 빨리 발견하는 게 그게 하여튼 진단과 치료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지금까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어떠한 이 모양을 띠고 있는지를 이제 구별을 할 줄 알면 좋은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종양이 상당히 딱딱하다거나 옆에 약간 고정돼 있거나 어떤 이게 몇 가지 안 좋은 그런 어떤 증상들이 있어요. 다행인 거는 우리가 아까 10명 정도라고 그렇게 추정을 한다면 8명 정도가 위험하지 않은 양성 종양이에요. 양성 종양. 그런데 양성 종양 중에서도 어떤 종양들은 수술을 해주는 게 좋은 종양이 있고, 어떤 종양들은 수술을 안 하고 그냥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러한 거를 우리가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말한 어떤 진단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. 이제 그 대표적인 검사가 하나는 영상검사고요. 그게 이제 CT나 뭐 초음파나 이런 거가 영상검사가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 중요한 검사는 우리가 고 종양에 대한 세포를 꺼내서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조직 검사가 바늘로 찔러서 하는 조직 검사가 될 수도 있고 세포 검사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쨌거나 조직에 대한 검사와 영상 검사를 이게 대표적인 검사거든요. 그러니까 적어도 이 검사는 받으셔서 그 종양이 어떠한 종양인지에 대한 것은 반드시 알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를 결정하는 것이 하여튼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예. 종양 치료와 더불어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삶의 질이라는 그런 이제 항목이 있는데요. 이 삶의 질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이 얼굴 움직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얼굴 움직임을 담당하는 얼굴 신경이 이 침샘 중에서 이하선 딱 가운데로 지나갑니다. 그 얼굴 신경을 안전하게 보존하면서 종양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데, 그러니까 그 얼굴 신경을 가능하면 안전하게 이제 유지를 시키는데 하여튼 수술의 그 관건이 되거든요. 그게. 네. 일단 그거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점은 침샘의 위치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이 귀의 아래쪽 앞쪽부터 해서 뒤쪽까지 있는 이하선, 그 다음에 여기 턱뼈의 아래쪽에 있는 턱밑샘, 이 위치를 먼저 아셔야 되고요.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해당하는 위치에 이제 잘 본인이 잘 만져서 보통 때와는 다른 어떤 움직이는 혹 같은 게 있는지를 찾는 게 그게 1번입니다. 예. 그래서 뭔가 이상한 혹이 있으면, 발견이 되면, 평상시에 없었던 혹이 발견되면, 그 다음으로 제가 권고드리는 거는 빨리 전문의에게 방문을 해서 그 혹이 어떤 혹인지를 1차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라는 게 제가 권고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그 1차 검사 결과에 따라서 큰 병원에서 무슨 수술이나 다른 치료를 할 수도 있고, 그 결과에 따라서 수술을 안 하고 그냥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 혹이 어떤 혹인지를 파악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연구 논문을 발표했는데 종양이 4cm, 직경이 4cm가 넘는 종양이 큰 그런 환자분들을 저희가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. 그 환자분 중에 한 70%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딘가 이제 1차 병원을 방문을 해서 거기서 특별한 검사 없이 별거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방치한 경우가 제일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혹이 크건 작건 어떤 통증이 수반되건 안 되건 간에 1차적으로는 진단검사를 통해서 그 혹이 어떤 혹인지를 반드시 파악을 하는 것이 그런 이제 불행한 결과를 피할 수 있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